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육 일 기준 리플 엑스알피에 대한 시황 분석과 최근 소송 이슈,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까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보유자분들 그리고 진입을 고민 중이신 분들께 특히 중요한 내용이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시고요. 타점, 손절 기준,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상담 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의 주시면 개별 분석 도와드릴게요. 자, 먼저 현재 리플 흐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리플은 최근 하락 조정 흐름 속에서 삼천육백칠십 원대 전후에서 움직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차트상으로 보면은 칠월에 강한 상승 이후 팔월에서 구월 사이엔 횡보 조정, 그리고 시월 초 강한 하락이 나온 이후 지금은 그 낙폭 일부를 회복하려는 반등 흐름이 관찰되고 있어요. 전체적으로 보면 리플은 지금 하락 추세 전환 여부의 갈림길에 놓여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즉 방향성 확인이 중요한 구간이며 지지선이 유지되느냐 혹은 저항선을 돌파하느냐에 따라 향후 흐름이 크게 달라질 수 있어요. 리플의 가장 핵심 이슈는 역시 에스이씨와의 소송 문제입니다. 지금 이 소송은 사실상 종결 단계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리플과 에스이씨는 항소 포기각서를 제출했고 이에 따라 기존 법원의 판결을 확정하는 절차로 마무리되는 분위기입니다. 이 말은 곧 미국 법원이 리플의 이 차 시장 거래를 공식적으로 비증권, 즉 non-security, non-security로 인정한 셈이에요. 이로 인해 리플이 안고 있던 규제 overhang 리스크, 그러니까 규제 불확실성이 대부분 해소됐고요. 그 결과 XRP ETF 승인 기대감이 더 실질적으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기관 자금 유입 가능성도 점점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 소송 종결만으로 바로 폭등이 나올 거냐? 그건 또 다른 문제입니다. 기술적인 관점에서 보면 리플은 현재 하락 조정 구간에서 의미 있는 지지선을 시험받는 중입니다. 만약 이 지지선이 무너진다면 하방 압력이 더 강화될 수 있고, 반대로 지지를 지켜낸다면 반등 시도가 유효해질 수 있는 자리입니다. 최근 거래량 흐름을 보면 상승했던 시점과 비교해서는 다소 약한 모습이고요. 그래서 반등이 나오려면 거래량 회복과 강한 캔들 전환 시그널이 꼭 필요합니다. 즉 지금 구간은 무작정 진입하기보다는 반등을 확인하고 대응하는 게 더 안전한 전략이에요. 이제 향후 전망을 정리해볼게요. 리플은 이번 소송 종결로 인해 규제 불확실성을 걷어냈고 이제는 ETF 승인 기대 제도권 진입 가능성 확대라는 새로운 기회를 향해 나아갈 수 있게 됐습니다. 물론 이 흐름이 즉각적인 가격 상승으로 이어지려면 정책적 승인, 제도화 흐름, 기관 자금 유입, 매매 심리 개선 같은 복합적인 조건이 충족돼야 해요. 그래서 지금은 리플이 다시 상승 흐름에 복귀할 수 있는 잠재력은 분명히 있는 구간이지만 리스크가 완전히 제거된 건 아니기 때문에 전략적인 접근이 필수입니다. 신규 진입을 고려하시는 분들은 지금이 진정한 바닥 구간인지 아니면 단순한 눌림 구간인지 정확히 판단하셔야 하고요. 기존 보유자분들은 지지선 이탈에 대비한 손절 기준, 그리고 반등 흐름에 맞춘 전략을 동시에 준비하셔야 합니다. 이런 세밀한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연락 주시면 지금 흐름에 맞는 맞춤형 대응 전략을 바로 보내드릴게요. 이렇게 오늘 종목에 대한 설명은 다 했습니다. 이번에는 정말 중요한 말씀을 하겠습니다. 화면 보이시죠? 이건 단순한 광고 이미지가 아닙니다. 이 안에 앞으로 여러분이 코인 시장에서 어떻게 움직여야 할지가 다 담겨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을 그냥 흘려보내면은 며칠 뒤에 혹은 몇 달 뒤에 그때 했어야 하는데 하는 후회로 돌아올 수도 있습니다. 맨 위를 먼저 보겠습니다. 구독자 이벤트라는 문구가 있습니다. 이건 제가 아무 조건 없이 드리는 혜택입니다. 그냥 들어오신 모든 분들께 열려있는 기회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언제까지라는 겁니다. 시장은 언제나 변하고 이런 이벤트는 영원히 열려있지 않습니다. 특히 코인 시장은 하루가 다르게 움직입니다. 오늘 오르던 종목이 내일은 떨어지고 내일 뜰 종목이 오늘은 잠잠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행동하는 사람이 결국 그 기회를 가져갑니다. 그 다음 화면 한가운데 큼직하게 보이는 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여러분이 기억해야 할 건 단 두 가지입니다. 이 번호와 이 번호로 보낼 단어입니다. 복잡한 절차 없습니다. 회원가입이나 긴 서류 절차 없습니다. 여러분이 해야 할 건 그냥 휴대폰을 꺼내서 문자창에 이 번호를 입력하고 그 안에 기회라는 단어를 써서 보내는 것. 왜 기회냐? 저는 이 단어를 정말 신중하게 선택했습니다. 시장에서 급등하는 종목, 폭발적인 상승이 나오기 직전의 종목을 잡는 순간, 그건 평생 몇 번 오지 않는 기회입니다. 그런데 대부분 사람들은 그 순간을 놓칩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정보를 제때 받지 못했기 때문이죠. 저는 그 순간을 여러분보다 먼저 알고 즉시 전달합니다. 그리고 그 출발점이 바로 이 문자입니다. 이 문자를 보내면 무엇을 받게 되느냐? 바로 오늘의 당일 유망코인 추천입니다. 그냥 종목명만 던져주는 게 아닙니다. 현재가가 얼마인지, 목표가는 어디인지, 손절가는 어디인지, 그리고 왜 그 가격인지까지 명확하게 적어서 드립니다. 목표가에 도달했을 때는 매도해서 수익을 확정짓고 손절가에 도달하면은 미련 없이 나오는 방식입니다. 이건 단순한 팁이나 조언이 아니라 실제로 시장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실전 매매 시나리오입니다. 그리고 여기 중요한 단어가 또 있습니다. 종목 추천. 여러분이 혼자 종목을 고르려고 하면 수십 개, 수백 개의 차트를 보고 뉴스까지 다 찾아봐야 합니다. 하지만 제가 드리는 종목 추천은 이미 그 모든 과정을 거친 결과입니다. 수많은 데이터 분석, 거래량 체크, 시장 분위기 파악을 거쳐 정말 가능성이 높은 종목만 추려서 드립니다. 그 다음은 타점 제공. 이게 정말 핵심입니다. 좋은 종목을 알아도 언제 사야 하는지 모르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예를 들어 오르기 시작한 종목이라도 너무 늦게 들어가면 고점에 물릴 수 있고, 아직 바닥인 종목이라도 타이밍을 잘 잡으면 큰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제가 드리는 건 그 타점입니다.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이 명확히 제시되기 때문에 초보자도 그대로 따라하기 쉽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눈에 들어오는 문구 백 퍼센트 무료. 이건 정말 중요합니다. 보통 이런 정보는 유료입니다. 심지어 몇십만 원, 몇백만 원을 내고 들어가는 비공개방도 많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번 이벤트에서 구독자분들께는 단 한 푼도 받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부담 없이 받아보고 실제로 적용해보고 효과를 느껴보시길 바라기 때문입니다. 여기 보시면 Crypto Private Club이라는 이름이 있습니다. 이건 아무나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이 아닙니다. 시장에서 검증된 전략과 정보만 공유하는 비공개 그룹입니다. 여기서 나오는 종목과 타점은 단순한 소문이 아니라 수많은 분석과 경험을 바탕으로 한 결과물입니다. 상상해보세요. 아침에 문자를 확인했는데 오늘의 단기 유망 코인이라는 안내가 와 있습니다. 현재가와 목표가, 손절가가 정확하게 적혀 있고 그 이유까지 설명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 정보를 보고 즉시 매수를 하고 하루 이틀 뒤에 목표가에 도달하면 매도해서 수익을 챙깁니다. 이 단순한 과정이 반복되면 어느새 계좌가 달라집니다. 여러분, 코인 시장은 잔인합니다. 준비되지 않은 사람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정보를 먼저 받고 누군가는 뒤늦게 소문을 듣습니다. 결과는 뻔합니다. 먼저 받은 사람은 수익을 내고 늦게 받은 사람은 이미 끝난 흐름에 들어가 손실을 봅니다. 제가 드리는 건 그 먼저 받는 자리입니다. 이 자리를 확보하면 시장의 움직임을 한 발 앞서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정말 간단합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기회라고 문자 보내기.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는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이 문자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몇 시간 뒤 혹은 하루 뒤에 새로운 종목을 받고 준비를 시작할 겁니다. 여러분은 그 자리에 있을 겁니까? 아니면은 또다시 기회를 놓치고 구경만 하실 겁니까? 투자에서 가장 비싼 대가는 놓친 기회입니다. 그리고 그 대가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크게 느껴집니다. 오늘 이 자리가, 이 순간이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시점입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합니다. 구독자 이벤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문자 내용은 기회, 종목 추천, 타점 제공, 백 퍼센트 무료. 이 네 가지 키워드만 기억하면 됩니다. 행동은 간단합니다. 문자 보내기, 결과는 여러분이 직접 확인하게 될 겁니다.